자, 오늘 데이트 할 건데 바닥 보세요.
네.
만원, 십만 원, 백만 원. 이 세 가지 뭘게요?
어, 저 주는 거예요?
<laughs> 이거 방금 너가 그랬잖아 이거.
<laughs>
<laughs> 세 가지 중에 하나 뽑아가지고 오늘 이 금액으로만 데이트하기. 오늘 이거에 운명이 달린 거예요.
아, 제발 백만 원.
어? 세 개 중에 빨리 하나 뽑으세요 이제.
눈 감고 처음에 집히는 거.
결정 그걸로?
네.
안 바꾸시겠습니까?
네, 뜯어볼게요.
그래, 뜯어봐요.
네.
과연?
제, 전 안 볼게요. 안 보고 뜯을게요.
과연?
석고에 반응은?
아!
백만 원이야?
아!
아! 뭐야! 뭐야! 이천 원이래, 이천 원.
아, 이천 원? 빨리 사고 싶으면 마음껏 사 여기서.
<laughs> 마음껏 못 사잖아.
떡 싸긴 싸다.
그치?
콜라? 그거 골라?
네. 감사합니다. 아니, 구천 원 남았어요. 떡 한 팩 샀는데.
우와. 어, 어.
이거 이따 간식으로 먹을게요. 너무 싸.
맞아.
나 처음 봐. 천 원에 뭘 떡을 먹을 수 있다니.
어. 어, 천 원이라니.
아니, 대박. 부침개 한 장에 삼천 원.
한 잔에 삼천 원. 싼 거야?
싸지. 한 장에 당연히 싸지.
그런 거야? 신중히 잘 결정해야 돼, 우리 먹고 싶은 거를.
어, 라코스테도 있어. 잠깐만.
<laughs> 지금 이거 우리 살 돈 없어요.
싸다. 삼만 오천 원이래.
우리 가진 거 만 원인데요?
아, 그, 이거는 주자.
<laughs> 몇 개 살 거야?
<laughs> 두 개.
두 개?
어, 나 주세요. 네. 사천 원? 네. Thank you. 친구들, thank you.
감사합니다.
응.
와우.
사천 원.
오, 짠.
음.
우리 떡 사고, 이거 토스트 두 개 사고, 오천 원 남았으면 이 정도면은 괜찮다.
왕, 왕. 계란도 있고, 야채도 있고.
하나 안 먹었으면 썩을 뻔했어. 필 보이시는데요? 그냥 골라봐. 여기 다 책 천 원이래.
어, 대박이다.
다이소가 그거 아닌가? 최대 금액이 오천 원인가 삼천 원인가? 딱 우리 지금 오천 원 했으니까 다이소 쇼핑 갑시다. 일단 최대한 최대한 싼 거 사야 돼.
응. <laughs> 남겨 먹어야 돼서?
<laughs> 어, 어 이런 커피도 귀엽다.
<laughs>
남고 술 먹을 때.
아.
뭐 찜질 패드도 있고요. 마사지기.
네.
안마 좋아하니까.
맞아. <laughs> 맞아, 맞아.
그치?
엄마 좋아하니까.
우와, 이거 이거 좋다 이거. 발바닥 지압하는 건데.
우와, 신기하다.
우와.
와.
우리 오늘 또 많이 걸어다녔으니까 이걸로 하면 시원할 것 같은데?
오, 그러니까 딱이다. <laughs> 이거 결정, 결정.
그지? 이걸로 결정? 네, 이걸로 결정.
마음에 들어요.
결정.
삼천 원입니다.
네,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비싼 돈 주고 산 거니까 어, 앞으로 다리 발바닥 아플 때마다 하세요.
그러니까. 네, 감사합니다.
네, 총 남은 돈은 이천 원.
코인 두 개. 동전.
돌 생긴다.
넣고 돌립니다요.
네.
나왔어요. 이렇게 나오면은 너 일 대이
오, 잘하네. 뭐 엄청 길어.
엄청 길어. 마로니에 공원 가야겠는데?
어, 직장운. 석꾸축꾸 직장운.
진짜.
다른 곳으로 옮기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.
<laughs> 그러니까 유튜브 계속 해야 된다는 얘기네?
석꾸축꾸 옮기지 말아야겠다. 그러게. 아무거나 읽어봐 이제.
땡. 전 음기가 발달. <laughs> 음기가 발달한 당신.
<laughs> 그.
가능하면 많은 일을 배울 수 있는 직장을 택해야 합니다. 급작스러운 복통이나 경련 같은 일이 생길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하대. 오늘 만원데이트 무슨 운세까지 보고 뽕 뺐다 뽕 뺐어.
음. 음.